네, 안녕하세요. 한잔입니다. 선물 받은 건데요. 크리넥스 안심케어 안심 손소독 티슈입니다. 10개거든요. 안심 손소독 티슈 크리넥스. 이렇게 이게 4개 4개씩 들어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 4개, 4개, 여기도 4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까져 있는 건 이거고요. 자, 한번 볼게요. 크리넥스 안심 손소독 티슈 7종 감염성 세균 제거, 신속하게 살균 소독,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 변기에 버리지 마세요. 30장에 더하기 2장, 32장이고요. 사용기한도 넉넉하고요. 보시면은 크리넥스 안심케어, 안심할 수 있는 옥수수 발효 에탄올 성분으로 30초 만에 7종 세균, 대장균, 황색 포도상구균, 녹농균, 살모넬라균, 바실러스균, 폐렴구균, 장염 비브리오균 시험 결과를 7종 세균 제거, 살균 소독, 옥수수 추출, 천연 펄프 함유, 도톰하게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 개를 한번 열어볼게요. 한 장 손 닦을 겸 이렇게 열어서 한 장을 꺼내서 뚜껑을 잘 닫아줍니다. 어우, 두툼합니다. 그냥 두툼해요. 꺼내면서 살짝 찢어졌는데 냄새가 많이 나고요. 촉촉합니다. 두툼하고 촉촉하게 약간 에탄올 냄새가 나고요. 손 소독 티슈기 때문에 약간 젖어 있는 느낌도 많이 나고요. 약간 시원한 느낌도 나고요. 알코올 느낌도 나고.
예, 소독을 하는 거니까 예, 뭔가 좀 손이 개운한 느낌이 나거든요. 시원한 느낌이 나면서 개운하고 냄새도 약간 에탄올 냄새 나긴 나는데 뭐 기분이 나쁘지 않은 그런 냄새고요. 예, 굉장히 지금 느낌도 좋아요. 예, 아, 좋습니다. 일단 좀 두툼해요. 예, 두툼하고 느낌도 좋아요. 예, 어느 정도 닦고 나면은 이렇게 잘 마르거든요. 좋습니다. 아주. 자, 우리 선물해주신 우리 멀바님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